정육면체인데 각면에 이런 숫자가 써있대. 그죠? 이 정육면체를 두 번 던질 때 사선짝. 두 번 던진다잖아. 주사위랑 똑같은 거네. 육 곱하기 육. 선생님 뭐라 했어? 확률은 모든 경우수분의 특별한 사건의 경우수잖아. 우리가 조사하고 싶은. 그러니까 모경부터 써야 된다고 무조건. 얘를 두 번 던지니까 여섯 번 곱하기 여섯 번이잖아. 그중에 뭐 하라는 거야? 그렇지. 합이 영인 거를 찾으라는 거야. 그러면 한 번만 잡으면 되잖아. 합이 영인 거. 자, 두 번 던져. 봐, 뭐라고 했어? 두 번 던져서, 두 번 던져서, 두 번 던져서 합이 영이 되면 뭐가 나오니? 그쵸? 뭐, 뭐가 나오면 되니? 영, 영 나올 경우 있지. 처음에도 영, 뒤에도 영. 두 번째 뭐야? 일하고 마이너스 일 나올 경우 있지. 마이너스 일이 나올 경우 있지. 이런 경우 영 아니야? 나머지 없는데? 이강, 이런 경우 몇 개야? 처음에 한 번이고, 두 번째도 한 번이니까 뭐야? 한 번밖에 없지? 얘는 뭐야? 처음에 뭐야? 세 번이지. 이거 세 가지 아무거나 나와도 되잖아. 두 번째 뭐야? 이거 두 가지 아무거나 나와도 되지? 이해감? 여섯. 다시 한 번. 주사위가 있어. 일, 일, 이, 이거 세, 나올 수 있는 경우가 세 가지잖아. 이해감? 그 다음에 두 가지잖아. 두 번째 뭐야? 두 가지잖아. 세 가지잖아. 뭐, 이 여섯 가지지. 그러니까 뭐야? 두 번 던져서 합이 영이 나오는 이런 경우수가 모두 몇 번? 열세 번이다 이런 얘기야. 열세 번. 이렇게 이 구조로 가는 거잖아. 이게 쉬울 때 천천히 해두면 나중에 어려울 때도 이 구조 속에 들어오면 굉장히 편하거든. 그래서 삼십육 분의 십삼 이렇게 된단 말이야.